네, 도전 상한가입니다. 오늘의 새로운 전략주를 들어보는 시간이죠. 먼저 백승화 대표님의 전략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은 모트렉스 종목인데요.
네.
모트렉스 같은 경우는 일단 자율주행 기업으로서 지금 이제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종목이 어떤 종목이겠습니까? 2차 전지 쪽, 그리고 이제 AI 칩, 뭐 이제 로봇 이런 쪽인데, 자율주행이 AI도 있는 부분이 있고 이 자동차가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2차 전지가 이제 전기차, 차를 많이 생산을 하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면 전기차를 많이 생산하고 운전은 누가 하겠습니까? 지금은 사람이 하는데 점점 AI, 기계가 대체할 거란 말이에요. 이 자동차와 AI가 엮였을 때 나올 수 있는 테마, 자율주행이고요. 자율주행 주 중에서도 모트렉스, 자율주행 대장주로서 시세를 굉장히 많이 분출했던 이력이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 흐름을 잠깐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 종목은 과거 영역에는 이제 3,000원까지 떨어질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이제 시세에 대한 부분은 메리트가 없었다. 신규 상장을 2017년도에 했었는데 꾸준히 하락을 했습니다. 당시에는 실적이 좋지가 못했는데 지금 이 실적 부분을 체크를 해보면요.
네.
19년도에는 적자였는데 20년도에 흑자로 전환을 했고 21년도, 22년도 계속해서 이 영업이익 자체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면서 주가 역시 20년도에 하락 추세를 완전히 극복하고 21년도부터 상승 추세로 바뀌어가고 있죠. 그리고 이 주봉의 흐름을 봤을 때도 바닥 구간에서 역대 최대 수준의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진 다음에 지금 이제 2022년에 무상증자 테마를 받았을 때 굉장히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도 올라간 거래량이 올라갔을 때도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그냥 기간 조정을 받고 이 무상증자 권리락 착시 효과에 의해서 주가가 떨어졌지만 계속해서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다. 지금 구간에서 수급도 체크를 한번 해보면요. 외국인, 기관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금융투자, 투신 쪽 굉장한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 이 바닥 구간에서 굉장히 좀 메리트가 많이 있어 보이고요. 저는 이제 14,000원, 15,000원 이 구간에서도 계속 살펴보던 종목인데 최근 구간에 다시 한번 이 구름대, 매물대를 완전히 소화하면서 올라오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어 보이는 구간이다. 역시 양봉보다는 저는 음봉에 사는 것을 굉장히 추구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 재료에 대한 부분으로 볼 때 애플 카플레이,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 이제 또 대기업들 이름 들으면 굉장히 또 설레하는 부분 많이 있잖아요.
네.
애플, 구글, 그리고 이제 삼성 이런 쪽이 엮이면 또 수혜를 많이 받는 부분이 있는데 뉴스가 터질 때 이 커넥티비티 기술 공식 인증에 대한 부분이 부각이 되면 굉장한 상한가를 또 보여줄 정도의 수급이 몰릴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영역에서 매수가 가능하다. 이제 내일 시초가의 매수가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 수익률은 단기적으로는 10% 정도 보면 좋을 것 같고 장기적으로 볼 때는 사실 역사적 신고가인 25,000원도 볼 수 있는 종목이니까 자세한 전략은 노랑톡방 오셔가지고 얘기해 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동차와 AI가 엮였을 때의 이 자율주행 관련주, 대장주, 모트렉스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21년, 22년도 폭발적으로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추세이고요. 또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도 들어오고 있어서 좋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목표 수익률 단기로 10%, 장기로는 그 이상 신고가 영역도 볼 수 있다고 말해 주셨고요. 목표가 17,600원, 손절가 15,200원, 가격 전략도 세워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적풍 전문가님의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reopening 쪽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인공지능 관련돼서 좀 시장이 많이 열풍이 좀 불어 있지만 이쪽이 좀 식었을 때 다음 타자로 좀 보고 있어요.
네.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reopening 관련주가 맞아요. 분명히 이쪽 관련주인데 재밌는 부분이 뭐냐면 요 회사의 이제 자회사가 국내 1위 클라우드 관리 회사와 합작사를 최근에 설립을 했어요. 그래서 최근에 굉장히 재밌는 현상이 일어난 게 자회사 때문에 인공지능 테마로 막 엮이기 시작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저는 reopening으로 봐도 분위기가 좋을 텐데 갑자기 이제 이런 기술주로 엮여버려서 요즘 AI 관련주들이 사고 싶은 거는 많은데 너무 많이 올라서 바닥에 2배, 3배 올라가지고 이거 살 수 있을까 싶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그분들께는 이 종목을 저는 딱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reopening은 어떻게 보면 어떤 시대적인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분명히 올 겨울, 내년 이맘때쯤이 되면은 해외여행도 더 많이 다니실 거고 뭔가 자유롭게 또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관광객들도 많아지겠죠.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혜주가 될 것이 확실해 보이고, 두 번째로 여기 차트에서 거래량이랑 이런 흐름들을 보시면은 지금 reopening 관련주들이 잘 간 종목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우리 시장에서. 분위기는 좋은데. 얼마 전에 제가 그 이전 시즌에서 드렸었던 아이패밀리 SC 같은 게 최근에 뭐 바닥에서 한 5, 60% 정도 올랐었고 화장품으로 이런 것들이 좀 갔을 뿐 화장품을 제외한 다른 reopening은 아직 그렇게 시세를 많이 내진 않았었어요.
네.
근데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갑작스럽게 최근에 기술주 열풍이 불면서 거래량이 이제 붙어서 올라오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reopening으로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종목이지만 최근에 AI 인공지능 테마가 붙어버려서 이거 예상보다 좀 빨리, 빨리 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목표가 10% 이상 드리는 종목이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 잠시 후 8시 공개 방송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앞으로 쭉 갈 수 있는 테마, 리오프닝 수혜와 함께 자회사로 AI 관련주도 묶여서 좀 AI 공략해보고 싶은데 많이 올라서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추천해드린 종목입니다. 자세한 전략은 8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알려드린다고 하니까요. 참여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말씀해주신 적풍 전문가님과 더 많은 이야기, 전략을 얻고 싶으시면 문자샵 3772번으로 적풍 적어서 보내시면 저희가 입장 가능한 톡방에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